아버지 앞에 모두 드렸다고 생각했으나 내가 지고 있는 내가 있었습니다. 내 자신 드리지 못했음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시여, 주님의 형상 만들어달라고 주님 간절히 기도해놓고 하나님, 나는 주님 닮기를 거절했습니다. 주님 주신 십자가 지지 않고 주님 따라갈 수 없다고 말씀하셨는데 아버지 지고 있는 게 너무 많아 주님의 은혜를 받을 그릇이 아버지 넘치도록 주셨는데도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. 아버지 대통령만 원망하고 위정자들만 원망했습니다. 그들이 바로 가기 위한 기도가 우리가 얼마나 부족했는지 아버지 그 생각은 우리 뒤에 버려두고 네 탓이라고만 했습니다. 다 내 탓입니다. 아버지 누구 탓을 하겠습니까? 주의 종으로 부름받아 일생 동안 주님 앞에 목회하며 아버지 이 남은 생명을 주님 앞에 기도로 드려져야 할 터인데, 주의 자들 앞에 드려져야 할 터인데 잔예물로 드리지 못하고 내가 살아있는데 누구를 살리겠습니까? 아버지 십자가를 질 수 있느냐고 물어보셨습니다. 아버지 죽기까지 따르겠다고 약속했습니다. 아버지, 아버지 홀짝 빈들도 가겠다고 약속했습니다. 아버지.